Get ready with me. 정말 오랜만에 하는 Get Ready With Me 시작해볼게요. 파넬 시카마누 순면 클리어 패드. 이 제품은 사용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며칠 전에 피부가 뒤집어져서 오늘 촬영이었는데 이 촬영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백 번은 고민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게 또 리얼이잖아요. 피부가 지금처럼 뒤집어지고 예민한 상태일 때는 이런 패드 제품을 잘 사용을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또 사용을 해봤죠. 사용한 지 얼마 안 되기도 했고. 제가 첫 번째 날 이 제품을 사용해봤는데 저녁에 사용을 하고 그리고 자고 일어나서 피부 상태를 봤거든요. 피부가 매끄럽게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크림을 발라줄 건데요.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크림. 이 제품은 수분 진정 크림이어서 지금처럼 트러블이 나거나 피부가 예민해져 있다 이럴 때 제가 꼭 사용해주는 제품이에요. 저의 요즘 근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요즘 공연이 계속 취소가 되고 미뤄지고 다시 연습이 없어졌다가 또 연습이 생겼다가 그렇게 무한 반복을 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번 팔월 달에 공연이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또 연기가 된 거죠. 근데 십이월이야. 이게 말이야? 처음에 들었을 때는 아 진짜 찐도 빠지고 뭐라고 해야 되지? 하필 또 연말, 연말쯤에 공연을 하게 되니까 힘이 안 나는 거예요. 또 그때까지의 시간들이 너무 멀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 올해도 작년이랑 다름없이 또 이렇게 연기가 되고 공연을 또 준비를 해야 되구나 하는 그런 순간들을 계속 마주하는 거죠. 흡수시켜줄게요. 제가 공연 연습이 좀 많고 어, 좀 바쁜 스케줄일 때 영상을 자주 못 올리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께 진짜 감사한 거는 언니 왜 영상을 안 올려주세요 라고 묻기보다 오히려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저의 상황을 이해해 주셔가지고. 다음에 아비브 어성초 선에센스 카밍 드롭. 이 제품도 사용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게 또 에센스 제형이어서 뭔가 그 특유의 선크림을 발랐을 때 그 찝찝함 있잖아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촉촉하게 발리면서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근데 또 바르면 피부가 쫀쫀해 보이는? 아비브는 진짜 이런 스킨케어 제품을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제가 아비브 팩을 또 사랑하잖아요. 저는 집에 있을 때도 선크림을 발라주거든요. 요 며칠 집에 있을 때 이 제품을 진짜 많이 사용했어요. 찹찹찹찹.
얼마 전에 큐 앤 에이 영상을 올렸잖아요. 반응이 너무 좋은 거야. 저를 더 알아가게 돼서 좋았다는 댓글을 봤는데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어요. 얼마 전에 공연 연습이 없어지고 나서부터 지금 일주일째 집에 있습니다. 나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 오늘은 정말 간만에 외출을 해요. 저와 오래 인연을 맺게 된 후배가 있는데 같은 예고, 울산 예고를 나왔고 같은 대학교까지, 세종대학교까지 나온 제 후배가 있어요. 정말 오랜만에 오늘 만나게 돼가지고 이렇게 나가기 전에 준비를 합니다. 바이오 힐보 비타민 토닝 광채 커버 쿠션 일 호 내추럴 아이보리 색상이에요. 요즘에 또 피부가 건조해지기 시작해가지고 딱 그 여름에서 가을 그 시즌에 피부도 자주 뒤집어지기도 하고 그 예민해지는 시기여가지고 산뜻한 제형의 파운데이션은 조금 이제 손을 놓게 되더라고요. 촉촉하지만 윤광이 번쩍 나진 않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큐 앤 에이 영상에 제가 마지막에 연애에 대한 질문이 많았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여러분들께서 연애에 대한 영상 준비하는 거 좋은 것 같다고 댓글 남겨주시는데, 그렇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연애에 대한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연애에 대해서 뭐 저한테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연애에 대한 고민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쿠션은 어느 정도의 커버력도 있고 두꺼운 느낌의 커버력이 아니고 가볍게 매끄러워 보이게 커버를 해주는 그런 쿠션이에요. 최근에 났던 이런 트러블들을 가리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해줄게요. 왜냐하면 오늘은 진짜 요즘에 제가 하는 내추럴 메이크업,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내추럴 메이크업을 하려고 해요. 진짜 저의 찐 데일리 메이크업. 너무 간단해서 약간 아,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해볼게요. 립밤 바르는 걸 까먹었어. 립밤은 립리프 스티밍 립밤 올데이. 저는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립밤을 발라줘야 돼요. 어뮤즈 소프트 크림 치크 십삼 호 피치텐 컬러를 발라줄게요. 어뮤즈의 크림 치크는 진짜 제가 엄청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정말 귀찮지만 생기는 주고 싶다, 그럴 때 꼭 바르는 블러셔입니다. 이렇게 톡톡. 그리고 며칠 전부터 계속 비가 오잖아요. 너무 좋아요. 제가 또 비 오는 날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한번 일 차로 발라주고 어뮤즈 소프트 크림 치크 육십삼 호 쉬머 마멀레이드 이 컬러를 이렇게 이렇게 그냥 진짜 대충 발라요. 생기 있어 보이게. 그리고 손등에 살짝 덜어서 아이섀도우로도 사용을 해줍니다. 그냥 가볍게 얇게만 발라줘요. 막 컬러가 엄청 잘 보이게끔 발색을 하기보다 은은하게 보이게끔 이렇게 컬러를 맞춰주면 훨씬 자연스러워 보이거든요. 그냥 진짜 대충 툭툭 발라줘요. 음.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 모던 색상이에요. 아주 자연스러운 색상이어서 음영을 줄 때 가볍게 주기 좋거든요. 진짜 찐이다 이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쓱쓱쓱 하는 메이크업이에요. 이제 팔월이 끝나가잖아요. 곧 구월이 시작이 되잖아요. 저는 이제 구월부터 다시 대학원을 다닙니다. 이 학기째거든요. 어제 수강 신청을 했어요. 뭘 들어야 할지 고민하는. 여러분들은 이제 구월 달부터 한 해가 마무리되는 십이월 말까지 어떤 시간들을 보내실 계획인가요? 이제 구월부터 다시 대학원을 다니고 공연 연습을 하고 그러면 또 일 년이 금방 끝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뮤드 인스파이어 컬링 마스카라 일 호 블랙 컬러. 요즘에 이 제품을 진짜 잘 사용하고 있는데 롱 래쉬 효과가 있어서 속눈썹을 예쁘게 길어 보이게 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대신에 단점은 시간이 조금 지나면 마스카라 가루가 떨어져요. 그것만 아니면 마스카라를 할 때 되게 예쁘게 연출을 해줘가지고 요즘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즘 비가 또 오고 뭔가 여름이 지나가고 시원해지고 선선하고 딱 그렇잖아요. 어제는 비가 왔는데 하나도 안 습한 거예요. 딱 그 날씨 아시죠? 선선해가지고 그냥 밖에 있으면 덥지도 않고 습하지도 않고 바람 불어가지고 가만히 있기 좋은 날씨. 저는 그 날씨가 진짜 좋거든요. 어제 너무 좋은 거야. 근데 이러다가 또 금방 겨울이 오겠죠? 마스카라를 하고 이렇게 스크류 브러쉬로 한번 정리를 해줘요. 그럼 더 깔끔하게 연출이 되거든요. 나 배고파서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났어. 빨리 하고 밥을 먹어야겠어요. 요즘 잠을 좀 못 자서 그런지 아 그래서 피부가 뒤집어졌나? 힌스 시그니처 브로우 펜슬 쿨 그레이 색상. 저의 최애 브로우 펜슬이에요. 아니 방금 전에 또 해가 이렇게 뜨다가 갑자기 또 흐려졌어. 우산을 챙겨야 돼 말아야 돼.
꼭 비가 올 것 같아서 우산을 챙기면 비가 안 와. 아, 오늘은 비가 안 오겠지 싶은 날엔 꼭 비가 오더라. 아, 그래도 작은 우산은 챙겨야겠다. 아, 그리고 제 눈썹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저는 항상 왁싱을 받습니다. 뽑고 깎으면 여기에 막 그 거뭇거뭇한 그런 느낌이 깔끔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사람 얼굴을 딱 봤을 때 눈썹이랑 눈동자를 보거든요. 지금 거의 한 사 년 차 된 것 같아요. 왁싱을 계속 받다 보면 눈썹이 이제 예쁘게 자리를 잡는 게 눈에 보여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관리를 받는 거여서 저는 이제 그게 편해져가지고 항상 왁싱을 받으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힌스의 시그니처 브로우 쉐이퍼 클리어 색상입니다. 자연스럽게 결을 살리는 거에 빠져가지고 데일리한 메이크업을 해도 이 단계는 꼭 하는 것 같아요, 요즘. 너무 많이 바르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터치하는 느낌으로 쑥쑥쑥. And 반대쪽도. 제가 힌스 제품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힌스만의 브랜드 그 느낌이 너무 매력있어요. 완전 제 취향이에요. 메이크업 스타일도 그렇고 모델분의 느낌도 그렇고 제가 원하는 제 취향의 연출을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구독자분 중에 누가 인간 힌스 라고 해주셨어요. 나 그래서 그날 기분 진짜 좋았잖아. 립을 하기 전에 앞서 발라놨었던 립밤을 물티슈로 쓱 닦아줄게요. 입술 주변의 색상을 이렇게 정리해줄게요. 밀크터치 터치 마이 립 사 호 멜로우 로즈. 진짜 예쁘죠? 나 이런 거 보면 진짜 취향 소나무 같아. 끝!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완전 간단하죠? 이제 메이크업을 다 했으니까 밥을 먹고 올게요. 너무 배고파. 힛! 어제 만들어놨었던 베이컨 김치찜이랑 오뎅볶음 and my love 계란 후라이. 넷플릭스를 보면서 먹을 거예요. 저 요즘 그, 그거 보고 있거든요. 체인지 데이즈. 요즘 체인지 데이즈 보고 있는데 이제 이 화째거든요. 좀 신선한 콘텐츠여서.
응? 홍주 씨가 너 내 스타일이니? 아 진짜 아니 진짜 궁금해서 막 내가 질투내는 게 아니고 진짜 궁금해서. 그러니까 홍주 씨가 리사 씨가 있는데 왜 왜 왜 홍주 씨야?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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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홍주 씨가 리사
와, 제주도 와서 배를 타고 다니. 찍어드릴까요? 제가 지금.
가방에 챙길 거를 챙기려고 하는데 파우치, 이솝 파우치. 제가 진짜 최애하는 파우치. 그냥 편하기도 하고 가볍고 막 쓰기 좋아요. 아까 사용했던 쿠션 그리고 밀크터치 립, 립밤도 챙겨줄게요. 핸드크림이 어디 갔지? 이솝 핸드크림. 가방은 오늘 이거를 메고 갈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항상 필수로 들고 다니는 필수템 마스크. 처음 써보고 있는 향수인데 오일 제품이거든요. 약간 아로마 같은 느낌? 근데 향이 진짜 좋아요. 제가 이거를 이렇게 톡톡톡 바르고 나가면 항상 물어보는 향수. 근데 오일이어서 향이 좀 오래 가요. 바르고 나갈 때는 그냥 이렇게 톡톡 해서 바르고 나가고 혹시나 밖에서 이제 외출했을 때 뿌려야 할 수도 있으니까 이런 공병을 하나 사가지고 여기다 넣어서 들고 다닙니다. 얘도 챙길게요. 좀 그냥 툭 머리카락 끝에 살짝 발라줘요. 음, 향 좋아. 파우치도 가방에 넣어주고 지갑. 유리한테 선물 받았던 몇 년째 됐는데 오래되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최애 지갑 챙기고 혹시 모르니까 삼각대도 챙겨갈게요. 또 오랜만에 만났는데 추억을 많이 남겨야죠. 폴라로이드도 챙겨가려고 했는데 주문한 필름이 안 와가지고 못 챙겨갈 것 같아요. And 이 카메라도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어팟! 에어팟도 챙길게요. 카메라 배터리도 챙기고 혹시 모르니까 우산도 챙겼어요. 음, 진짜 비 오네. 응? 비가 와서 너무 좋아요.
Mm, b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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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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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s a feeling that I can't describe. It's because you're always by my side, and because of you, I feel happier.
아, 지원아! 우리 지원이! <laughs> 우리 진짜 이 년만 아니야, 거의?
맞아요. 거의 진짜 오래됐어요.
와, 완전 대박.
응.
우리 지원이 차도 있고 다 컸네?
맞아요. 저 스물, 저 이제 스물여섯 살이에요, 벌써.
<laughs>
언니는 스물일곱 살.
봄이. <laughs> 진짜 귀여워. 진짜 예쁘다. 아, 뭐 제주도 같은데?
완전 진짜 만족하고 있었어요.
아니, 천천히 가줄게요. 너무 웃기다. <laughs> 아, 지원이 근데 운전 진짜 잘한다.
저 선생님들이 인정해 주셨어요. 운전 잘한다고.
와. 그래도 사람 많이 없다.
어, 너무 행복해, 지금.
어, 너무 좋아. <laughs>
March winds and April showers make way for sweet May flowers, and then comes June, a moon and you. March winds and April showers, romance will soon be ours, an outdoor paradise for two. I like every month in the year, summer, winter, and fall, but love is the tenderest thing. It only blossoms in
언니, 저 언니 만나서 좋아요.
March winds and April showers make way for sweet May flowers, and then comes June, a moon and you. March winds and April showers, romance will soon be ours, an outdoor paradise for two, all with your lips to mine, in a thrill divine. I'll be so inspired that I'll get you the moon for a toy balloon. March winds and April showers make way for sweet May flowers, and May time, June time, love time, and you with your lips to mine, in a thrill divine. I'll be so inspired that I'll get you the moon for a Toy balloon, March winds and April showers make way for sweet May flowers and May time. Oh, June time, oh, love time and you.